우와, 뭐야?
우리가 하나
헐, 좋아.
와, 묻었어?
여기 휴지.
아, 시야가 너무 좁아. 어우, 이게 야.
어!
어, 어, 나. 아니, 지금 토하는 거 아니지? 약간. 아무 맛있어. 안녕.
안녕.
우선 어차피 안 가져.
우비 샀음. 해운대는 비가 옵니다.
감사합니다.
우비를 샀지만 <laughs> 우리밖에 없어.
오비를 이렇게 우리밖에 없. 우비 아꼈어.
정린 씨 자랑하신대요. 초점이 안 맞아. 좀 안 맞아. 아, 그 왜 크루즈 막 타는 거 우리 타려고 했었잖아. 비가
아, 이런 데 여행 오다니.
거의 태풍 아닌가 혹시? 우비 샀지롱. 아,
진짜 완전 망해버렸어.
아, 아, 내 모자. 아.
지원아, 방, 방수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진.
확대 이기자.
어이가 없습니다. <laughs> 열차가 안 움직여요.
안 와요. 오늘 열차 안 한대요.
멧돼지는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어이라고 할걸요. <laughs> 태종대.
기사님이 시켜주는 드라이브. 최고. <laughs> 이제 이십 분 뒤에 드라이브. <laughs> 어, 막대기 기사, 막대기 기사.
네, 여기는 박대기 기자.
아, 진짜 막대기 기사 같아.
현재 상황은 태풍입니다.
동네 대박인.
터널 도착. 여기는 피아노 계단입니다. 안개가 너무 껴서 운치가 있긴 한데 이건 조금 심하지 않나. <clears throat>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머리야, 머리 다 젖었는데? <laughs> 아, 눈물 흘려도 되나 혹시?
말려.
똥 싸는 거 아니야? 뭐, 뭐해, 브이해 지금.
그냥 막 찍을게요.
네. 다리 올려.
니니 껴안으실게요. 아, 찍어드릴까요?
여기 약간 그건가 보다. 아, 상차림. 여기 상차림비 오천 원씩 받는데. <laughs> 아, 진짜?
얘 이래서 맨날 세희한테 혼나.
<laughs> 넌 진짜 넌 모르겠어.
장난친다. 맞아.
<laughs>
저희 둘은 일 단으로
아, 조심해. 돼지 껍데기가 위험해. 먹을 게 천지다. 버글버글. 어떻게 하면 볶음밥이 이렇게 되지? 아니, 볶음밥 씨 어떻게 생기면 그렇게 생기셨죠? 심정을 얘기해주세요.
난 원래 잘났어.
볶음밥 씨세요? <laughs>
아, 죄송해요. 간장.
어.
네.
우와.
와, 뭐, 진짜 삼 분 전에 먹은 건데.
자갈치시장. 하위, 하위. 아, 대박, 뭐야? 헐, 미쳤다. 그래도 우리 소원 이뤘다. 누가 프로포즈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누가 저렇게.
사랑아, 보영해. <laughs> 응.
일단 하트. 고맙다, 주연아.
갈게.
빼시고요.
예. 있냐고! 고칠 수 있냐고. 깐따삐야. 아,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우리의 어이, 어이, 살려주세요.
야, 내가 졌어.
빨리 집어넣어. 아!
아, 내가 유연한 이거 못.
여기, 여기요, 여기. 아, 나 무서워.
그냥.
아! 야, 너가 해봐. 아, 이거.
나 안.
본심 있어.
귀신 나오는 무서운 거 말고 인간이 무서운 거.
사람이 무서워. 데자뷰?
자, 주연 씨 먼저 맥주 뜯으실게요.
오늘은 리액션 잘해주자.
오늘은 리액션 에이에스엠. 우와.
어.
자, 다음 정린 씨.
네. 오, 어, 오, 이거 김남.
오. 그니까.
와, 오, 오.
아, 제대로다, 제대로.
<laughs> 이게 그거야?
응.
여덟 번째 밤?
둘, 셋. 위하여!